Hey yo, you wanna dance?
환승입니다.
근데 큰일 난 게 판매하는 사람 답장이 없습니다. 뭐지?
하차입니다.
제가 지금 어디 가냐면은 터치 안 되잖아요, 아랫부분. 어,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지더라고요. 답이 없다. 터치 안 했는데 지 혼자 막 멋대로 터치되고 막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, 폰 사러 가는데 뭐 사냐면은 돈을 아껴야 되지 않습니까? 어, 글비다. 좋은 폰 당연히 못 사고 최대한 저렴한 걸로 알아보고 있었거든요. 갑자기 오만 원짜리 아이폰 에스이 투가 뜨는 거예요. 그럼 되팔이 해도 될 것 같거든요. 아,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. 단점이 뭐냐면은 홈 버튼이 고장났대요. 지문인식 잠금 해제하는 게 좀 문제인데 그냥 뭐 비밀번호 딱 치면 되지 뭐. 지금 거래하는 분이 언덕이 되게 그 좀 빡세다 했거든요. 이쪽 동네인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퍼킹 이지. 어, 안녕하세요. 어, 혹시 그럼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이거 오픈해야 돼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, 수성못 갈까? 직전 영상 있잖아요. 그 맛집 리스트 그거 이제 쇼츠로 만들어 갖고 또 만들어야 되고, 아무튼 그거랑 어, 이 영상 그리고 좀 할 게 또 있어. 요금제 바꿔야 되고, 또 제가 항저우 경유하잖아요. 항저우 경유할 때 써야 될 이제 또 이심 귀찮은 게 좀 많습니다. 뭐고 거의 뭐 등산인데? 뭐고 잠깐만, 뭐고 등산인데 진짜 이거 뭐야? 어. 아니 난 진짜 그냥 약간 있어봤자 언덕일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야씨.
A few moments later.
어, 수성못 겨울만인데 너무 덥다. 그나마 다행인 게 오늘 어, 구름이 좀 잔뜩 낀 날씨라서 그나마 다행입니다. 아, 근데 아까 그 거래하시는 분 만났잖아요. 유튜브 하냐고 물으시는 거예요. 맞습니다 하고 뭐라 하셨더라? 궁금했어요 이랬었나? 나는 내 채널을 물어보시는 줄 알고 존내 채널 이름 말씀드렸거든. 어.
이 새끼 뭐야?
개뻘쭘했다. <laughs> 개뻘쭘 머스 그런 상황이었다. 뭐임 이거? 뭡니까 이거? 야, 와, 여기 평센트 다 있네. 미친. 자리 개 좋다. 한 층 더 올라가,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열두 시부터. 어. 그란데로 부탁드릴게요.
드시고 가세요.
네. 스벅에 진동벨도 있어? 뭐야? 너무 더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. 그란데 필수였다.
저녁이 되면 의무감으로 전화를 하고 관심도 없는 서로의 일과
어, 일단은 쇼츠 올리는 거는 했고 홈 버튼 안 되는 거, 안 되는 것 때문에 초기화를 거의 한 두 번 했나? 업데이트 같은 거 다 끝내고 press the home button이었나? 아무튼 그게 뜨는데 그 상태에서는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막 맥북 연결해가지고 막 그것 때문에 시간 거의 한 1시간 넘게 잡아먹었습니다. 아무튼 그랬고 은행 어플 이런 것만 이제 좀 연동하고 나머지는 이제 진짜 뉴질랜드 가가지고 유심 사고 집 구하고 그러면은 된다. 일단 이제 유심만 바꿔 끼우면 거의 되거든요. 근데 지금 그 핀 있잖아요. 핀. 그게 없어가지고. 아, 그리고 맞다. 유심도 그거 해야 돼. 이심으로 바꿔가지고 제가 옛날에 영상 찍은 거인데 그 영상 보고 사람들이 연락 많이 주시더라고요. 그 투폰 쓸 필요 없습니다 하면서 그 찍은 거 있거든요. 신남역. 아니지, 신남이 옛날 역이었나? 아, 청라언덕. 아, 틀딱? 그 틀 신남역에서 청라언덕으로 바뀐 지 오, 육 년 됐을 것 같은데?
가끔씩은 사랑한단 말로
여러분, 삼전이 팔십 층 찍었대요. 와, 제가 삼전은 거의 한 반년 넘게 들고 있었거든요. 육십오 층 찍고 딱 팔았거든요. 왜냐면 육십오 층 찍었을 때가 딱 이십 퍼센트였어. 원래는 목표가가 칠십 층이었는데 육십오 층에서 판 이유가 너무 오래 들고 있어가지고, 그리고 육십오 층까지 가는데 이게 좋네. 육십 층 넘은 적은 많은데 이게 육십오 층을 계속 못 찍는 거야. 그래서 아, 칠십 층 찍으려면 또 한 여기서 더 들고 있으면 일 년 걸리겠지 싶어가지고. 근데 괜찮습니다. 뭐 이십 퍼센트 먹었으니까. 딴 데 들어갔는데 그게 지금 마이너스 오 퍼센트야. 근데 괜찮아. 이것도 어차피 오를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. 삼전도 그랬어. 맨날 그 육십 층 간당간당 하다가 평단 맨날 뚫려가지고 아, 저는 조마조마했었거든요. 근데 평단 뚫려도 저는 그냥 무조건 그냥 어, 어 상관없어, 어차피 오를 거니까 라는 멘탈로 그냥 추매할 수 있을 때 맨날 추매했단 말이야. 어, 그러더니 결국에는 어쨌든 이십 퍼센트 먹긴 했는데 어, 팔십 층 찍은 거 보니까 좀 배가 아프네요. 아, 씨. 여러분, 대구 삼 호선 아십니까? 미래도시다. 공중을 나르는 기차입니다. 이거 모르는 사람 많던데? 근데 솔직히 뭐 대구가 뭐 관광으로 그렇게 유명한 데도 아니고 모를 법하지.
처음에 만난 그 느낌, 그 설레임을 찾는다면 우리가 느낀 싫증은 이젠 없을 거야.